성경 말씀 로마서 십이 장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신약성경 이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교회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교독문하고 사도신경할 때 처음으로 회중들의 소리가 마이크로 들어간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두란노 교회에 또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습관의 피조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데요. 우리나라 속담에 세 살 버릇 몇 가지 간다 그래요? 여든까지 간다. 세 살 버릇이 팔십 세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는 거, 그렇게 말합니다. 그 얘기는 또 어떤 의미일까요? 어떤 원인이 있으면 그 원인에 맞는 결과가 나온다, 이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느냐, 어떠한 삶의 패턴으로 살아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요즘에 나의 일상이 어떤가 한번 살펴보았어요. 일어나자마자 뭐부터 하나? 핸드폰부터 <laughs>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어? 보고, 아, 이게 무슨 또 뉴스가 나왔나? 뭐 이런 게 일상이 되어졌어요. 야, 이것도 좀 뭔가 고쳐야 되지 않나. 그리고 어, 내가 주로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들 비유가 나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달란트를 다 나눠주고 돌아왔는데 이제 달란트를 이제 그 회계를 보고 해야 되는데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모두가 다 거기에 맞게 이익을 남겨가지고 하나님 칭찬을 들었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 에, 가지셨나이다. 이제 가지고 가라. 나에게 맞게 한 달란트 내가 잘 보관했으니까 가지고 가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고 말했냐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은요, 달란트 비유지만 우리의 사고의 패턴이 무엇인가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너는 지금 심지 않은 데서 날 거라고 생각했어? 그게 제대로 된 생각이야? 그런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뭐라고요? 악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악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게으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습관과 생활 패턴이 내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악한 것인지 게으른 것인지 날마다 체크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을 늘 체크하고 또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건강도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도. 우리가 어떤 것이 건강한지 다 알아요. 요즘에는 건강에 관한 정보들이 뭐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상식이 없어서 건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뭐를 먹으면 건강에 나쁜 건지 좋은 건지 대부분 다 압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실행력이 문제예요. 실행력. 실행력이 안 따라지는 이유는 뭐냐면 패턴이, 반복적인 패턴과 이 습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결단하고 결정하는 게 중요하다. 자, 오늘 이 읽은 말씀에 함께 보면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읽은 이 이 절에서 세대를 본받지 말라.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 이야기를 압축하면 본받지 마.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바울은 이 로마서 십이 장을 기록하면서 로마인들에 대한 문화를 알고 있어요. 로마인들은 당시에 어떤 문화가 있었냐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로마 사람들은, 귀족들은 토할 때까지 먹고 토하고 또 먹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먹는 것에 대한 집착을 강하게 가졌던 때가 로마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생의 행복으로 여겼어요. 지금은 뭐 소식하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은 배부르게 먹고 또 맛있는 게 나오면 그거를 먹어야 되는데 배가 뭐 감당이 안 되니까 토하고 또 먹었다는 거예요. 이야, 정말 그렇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 향락과 쾌락의 문화가 일반적이었어요. 로마에 있는 소위 말하면 엘리트 계층들은. 그런데 지금 로마에 살고 있는 성도들도 때로는 그런 것들이 지금 삶의 목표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바울이 보기에 그것은 삶의 목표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세대는 하나님이 말하는 그 세대가 아니야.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로마 사람들이 지향하는 그런 대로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십이 장 일 절 보겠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랬어요. 지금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이 접속사는 앞에 십일 장을 받아서 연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가 담고 있는 내용은 십일 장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부터 나와 있는 말이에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지금 로마 사람들은 무진장 먹고 즐기고 쾌락, 잘 놀고 그냥 이게 지금 삶의 목표예요. 특별히 로마가 왜 그러냐면 헬라 철학의 이 아주 그 부흥한 지역이 로마 아닙니까? 헬라 철학은 그리스, 그리스에서 시작됐지만 발전은 로마에서 시작됐어요. 꽃을 피웠어요.
그런데 이 헬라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생각은 몸과 육은 분리된다고 생각합니다. 몸과 육은. 우리 성경은 그렇지 않죠. 몸과 육이 분리가 아니고 하나로 봐요. 이게 유대교의 성경적 사고관입니다. 그런데 헬라 철학의 사람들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주 그냥 몸은 즐겁게 해야 돼. 잘 먹고 살아야 돼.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이게 인생의 최고 목표야. 영혼? 아, 영혼도 있지. 그러나 영혼은 몸에서 떠나는 순간 그게 어떻게 될는지 우리는 몰라. 이게 헬라 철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가장 삶의 목적은 쾌락, 재밌게 사는 거. 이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보기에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일 장 삼십삼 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헬라 철학이 깊은 게 아니다. 니네 지금 잘못 알고 있어 지금. 잘못 알고 있어. 그러면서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세대 본받지 마라. 새롭게 마음을 변화를 받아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습관의 피조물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것이 곧 우리다 그랬어요. 탁월한 행동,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라 그랬어요. 습관. 공부도 그렇죠. 공부도. 공부 잘하는 애들은 태도에 달려있어요. 태도. 태도가 어떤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아왔던 지금의 나는 뭐예요? 어제의 나의 습관의 결과예요. 내일은 오늘의 습관의 결과가 내일이 결정돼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나의 일상의 패턴이 어떤 식으로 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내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행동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의 생각이 가치관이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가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가셨다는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가셨다고요? 습관을 따라. 왜 가셨을까요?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셨어요. 기도하러. 습관을 따라. 우리가 새벽 기도를 이제 계속 하고 새벽에도 방송을 하고 하는데 사실은 때로는 뭐 새벽 기도 안 하고 만 여섯 시까지 자면 몸이 개운해요. 푹 자니까.
근데 또 이것이 습관이 되면, 새벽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그 패턴대로 내 몸이 이렇게 세팅이 돼요. 그리고 삶의 방향이 그렇게 이어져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그랬어요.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 때 예레미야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고 전하고 그랬는데 안 들어. 안 들어 먹어요. 왜 이렇게 안 듣냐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게 내 습관이 아니야. 안 듣는 게 내 습관이야 그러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자, 그러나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습관을 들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다윗이죠. 다윗. 다윗은 어려서부터 모든 자신의 삶의 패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습관을 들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아는 것처럼 그 어린 젊은 나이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아주 뭐 상대하기 어려운 그러한 대상 앞에서도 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 이 말씀으로 마음이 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준비가. 그리고 어느 상황이든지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결단이 되어져 있어요. 이게 다윗의 습관이에요. 다니엘이 우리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 다니엘도 아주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그 다니엘이 팔십이 넘고 구십이 넘은 노인이 될 때까지 다니엘은 자신의 삶의 패턴을 일관되게 가지고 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가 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지식이 풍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니엘은 어려서부터 죽을 때까지 제국이 세 개가 망하는 걸 봤어요. 앗수르 제국 망하는 거 봤어요. 바벨론 제국 망하는 거 봤어요. 페르시아 제국 망하는 건 못 봤지만 그런 제국이 변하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김형석 교수라고 아시죠? 연세대학의 그 교수님이 요즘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백네 살까지 살아보니까 인생에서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더라. 그런 말을 하는 게 있었어요. 그분이 하는 얘기 다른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오늘 이 성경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몸에 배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이 운명을 결정짓는 거예요.
아무리 큰 배라도, 어? 학교보다 더 큰 배라도 조그만 키, 이 방향키로 그 배의 방향을 바꾸지 않습니까? 결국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는 거예요. 저도 목사가 됐지 않습니까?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무슨 뭐 믿음이 좋아서 무슨 뭐가 있어서 목사가 됐겠어요? 아니에요. 저도 아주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그냥 어머니 손잡고 줄줄줄 따라다니고, 그 옛날 시골에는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냥 교회 가면 말씀 듣는 게 좋고, 특별히 부흥회 같은 거 할 때 보면 은혜도 받고 그냥 계속 다니고 예배 자리 계속 갔어요. 새벽 기도만 빠지고 안 가고 계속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삶의 패턴이 그렇게 오게 되는 것이죠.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또 자기들이 반복적으로 해왔던 습관대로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작은 생활의 습관이 인생을 결정짓게 되고 영적인 운명도 좌우한다, 이런 말이죠. 우리가 제가 많은 분들 이렇게 심방하고 상담해 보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만나게, 만나게 되면 어떤 분은 그냥 우연치 않게 길에서 복음을 들어서 받아들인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 다닌 사람도 있고, 친구의 권유 때문에 결혼해서 처음부터 자기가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님이 교회를 다녀서 이런 경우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때부터 삶의 패턴이 바뀌지 않으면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발전이 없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절의 말이 그랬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말은 결단한다는 얘기예요. 결단한다는 얘기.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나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리고 새로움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습관도 있지만 나쁜 습관도 있어요. 나쁜 습관은 영적인 침체로 이어집니다. 많이 전도하다 보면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큰 마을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이 가난한 성도들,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교회를 다녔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안 다니게 됐어요. 이래서 안 다녀요, 저래서 안 다녀요. 많아요. 근데 한 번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또 멈추게 되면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는 분들이 많아요. 이 무슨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 권사님은 전도하고 만났는데 코로나 이후에 교회를 못 갔다는 거예요. 자식들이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가지. 또 자기도 뭐 그게 가는 것이 좀 썩 마음 안 내키고. 그래서 그때부터 안 나가고 지금까지 안 나가는 거예요. 제가 전화를 해드리면 가야지요. 그러면서 그분은 자기 어머니 본인까지도 우리 감리교회 아주 오랜 신앙생활 했던 그런 이 집안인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습관이 이렇게 중요하죠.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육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고 오직 성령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거룩함을 받으라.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 지역도 어떤 지역입니까? 바울이 목회했던 지역인데요. 거기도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늘 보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예배드리지 아니하면 옛날 습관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옛날로. 좋은 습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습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 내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일기를 한번 써본다는, 감사일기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루 저녁에 이렇게 잠들기 전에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무슨 감사를 할 수 있을까? 내가 또 오늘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또 우리 또 전도하는 사람들은 내가 누구에게 어떻게 전도를 했나? 이렇게 하루 일상을 마무리하면서 영적인 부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어떤 분 목사님을 에, 알고 있는데요. 그 목사님이 등치도 좋고 아주 뭐 워낙 잘 드셔요. 근데 이분이 당뇨가 있다고 막 그런 진단을 받았나 봐요. 그러니까 이분은 뭐를 한 가지 하면 되게 열심히 해요. 운동을 해도 운동에 열심, 뭐, 뭐 하여튼 뭐든지 열심히 해. 근데 그런 진단을 딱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자기 체중을 관리하는데 이 당 체크하는 그런 뭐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한 두 개 샀대. 회사마다 다른 두 개를. 왜 하나를 뭐 산 게 아니고 또, 또 하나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음식을 먹고 바로 체크해보고 또 바로 체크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내 몸에 맞는 음식과 맞지 않은 음식이 무엇인지를 자기가 대충 알게 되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체중도 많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당도 많이 조절되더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어떤 삶의 패턴을 바꾸게 되면 변화가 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습관이라는 것, 결단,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 실행력, 이것만 가지고 되느냐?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 마찬가지고요. 작심 며칠? 삼 일. 안 돼요. 작심 삼 일이라는 말이 그게 아주 어, 이 참 대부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 이 삼 일 정도 버티고 나면 또 어, 새로운 변화가 와요. 근데 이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이 습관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성령께서 함께하는 습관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능적인 삶의 패턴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나 다른 나라 사람이나 어른이나 아이나 누구나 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삶의 패턴이 있는데, 이 패턴 중에서 영적인 일을 도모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으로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힘과 의지가 필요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다 말이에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성령이 필요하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 인간의 육신의 욕망이 절제가 안 되는 겁니다. 절제가 안 돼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며 나가는 것이죠. 목회도 마찬가지죠. 목회. 제가 지금 개척교회 지금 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쉽지 않습니다. 뭐, 어, 대형교회에서 또 십여 년 부목사 생활하고 그런 데는 막 시스템으로 잘 올라가요. 잘, 잘 되는데 이런 데서는 뭐 열심히 한다고 해도 잘 됩니까? 근데 이런 모든 여정과 과정을 견디게 하고 지켜주게 하고 나가게 하는 것은 성령이에요. 성령께서 함께 하지만 안 됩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사도들도 그래요. 사도들도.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도 동일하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똑같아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자, 그래서 거룩한 습관이 쌓이면 어떻게 돼요? 주님 앞에 신실한 종이 되게 되는 것이죠. 거룩한 습관, 나에게 무엇이 있는가? 나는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이야. 말씀은 보는 사람이야. 날마다 감사를 고백해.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해. 라고 하는. 그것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돼요. 그러면 뭐가 달라져요? 삶의 패턴이 되고 그, 그 사람의 이 인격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심을 해야 돼요. 결심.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결심한다는 얘기예요. 결심. 두 번째는 이 결심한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요즘에요, 에이아이가 난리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시죠? 어? 인공지능. 근데 인공지능도요, 반복 학습을 계속 시킨다는 거야. 학습시키고 학습시키고 그러면 걔가 알아듣는다네. 기계도 알아듣는데요. 특별히 사람은 반복이 중요해요. 계속된 생활 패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예배 시간에 기도하는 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몸부림치는 거. 이렇게 될 때에 그 사람의 삶이 그 방향으로 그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지면서 그 사람의 인격이 되고 인생이 되는 거죠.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정말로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꼿꼿하게 신앙의 가치를 가지고 가서 마지막까지 가는 분들을 봤습니다. 정말로 존경스러운 분들이에요. 이것이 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습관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복된 습관, 영적인 습관은 결국 우리의 성격을 만들고 성품을 만들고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생각이 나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자전거를 타고 다녔습니다. 자전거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야야 자전거 타고 올라타고 핸들 잡고 꼭 기도하고 가거라 그래. 그 그때는 아이고 뭐 바빠 죽겠는데 무슨 기도하냐고 한도 있었지만 그래도 계속 그 잔소리 같은 어머니의 그 말이 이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반복의 효과예요. 반복의 학습입니다. 결국 오늘 이 말씀과 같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패턴을 날마다 내가 어떻게 하루를 생각하는지, 무엇을 생각하는 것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체크해보면서 영적인 삶이 더 부유해지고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이 풍성한 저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